안녕하세요. 운전하시는 65세 이상 어르신들께 적성검사 주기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적성검사 주기는 어떻게 될까요? 65세부터 74세 일종 보통 면허는 5년에서 3년으로 단축돼요. 잊지 말고 갱신하셔야 합니다. 이종 보통 면허는 면허 갱신만으로 충분하지만 특정 조건에 따라 검사를 요구할 수도 있어요. 75세 이상 갱신 주기는 3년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추가 사항. 인지능력 검사와 교통안전교육을 꼭 이수하셔야 해요. 그럼 어떤 검사를 할까요? 65세 이상 운전자 모두에게 해당되는 적성검사 항목입니다. 시력 검사 양쪽 눈 시력 0.5 이상, 일종 보통은 양쪽 0.8 이상, 각 눈 0.5 이상이에요. 청력 검사 55dB 이하의 소리를 들을 수 있어야 하고요. 색채 식별 능력 빨강, 초록, 파랑 세 가지 색을 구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인지능력 검사, 이건 75세 이상 어르신만 시간, 장소, 기억력 등을 확인하는 문답형 검사입니다. 꿀팁! 병원 신체검사 결과서나 건강검진 결과서를 제출하시면 도로교통공단에서 검사를 생략할 수 있다는 사실 기억하시고 안전운전하시며 즐거운 하루 되세요.